미국대학 재정보조에 대한 네 번째 강의입니다. 미국대학 재정보조 장학금에 대해서 아직도 많은 분들이 오해를 하거나 잘못된 정보를 갖고 접근을 합니다. 연봉 2억 원 미만의 가정의 자녀들은 반드시 재정보조를 받아서 가야 아빠 엄마의 노후가 보장된다는 것을 분명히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보장된다? 아니죠. 노후가 무너지지 않는다는 말씀이 맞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가끔 보면 노후에 대한 그 유튜버들이 꽤 많아요. 강창희라는 분이 그 노후 설계에 대한 말씀을 많이 하는데 그분이 자녀 리스크라는 말씀을 많이 합니다. 여기서 자녀 리스크는 결국 교육의 문제입니다. 미국의 사립대학의 학비가 한 5, 6만 달러, 그리고 전체 기숙사비, 식비까지 다 포함한 사립대학은 한화로 1억 2천만 원, 그리고 주립대학은 6, 7천만 원 혹은 8천만 원까지 갑니다. 이 비용을 연간 소득 2억 원 미만의 부모님이 4년을 부담했다 한다면 노후 무너지죠. 자, 오늘은 네 번째 강의로 문답식으로 풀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분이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Need Aware로 인학교에 재정보조를 신청하면 떨어지거나 합격이 불리하다고 해서 원서를 제출할 때는 재정보조를 신청하지 않고 합격 후에 재정보조를 신청하면 안 되나 라는 질문을 해오는 분들이 많습니다. 우리 속담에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다고 그러죠. 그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예, 이러한 학부모들의 얄팍한 마음을 미국 대학은 이미 읽고 있습니다. Need Aware는 불리하다기보다는 자격이 안 되는 실력이 부족한 학생이 가서 합격도 어려운데 돈을 달라고 하면 떨어뜨린다는 얘기인데 Need Aware는 무조건 불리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누구죠? 이 제도를 잘 모르는 유학원들이 자기가 못하니까, 모르니까 고객을 붙잡고 싶으니까 그런 잘못된 정보를 많이 올립니다. 유튜브 한번 보세요. 미국대학 장학금 재정보조라고 치고 Need Aware라는 얘기를 한번 말하는 유튜버들 얘기 보세요. 불리하다? 안 불리합니다. 어떤 애들이 불리하냐?
합격자 평균 미만에서 돈을 달라고 하면 불리한 거죠. 그 학생들은 돈을 안 달라고 해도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평균 이상의 학생들이 돈을 달라고 해야 합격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결론 얘기하죠. 재정보조를 신청하지 않고 Need Aware 학교에 합격 후에 달라고 한다. 불가능합니다. 미국 대학은 안 줍니다. 뭐라고 돼 있느냐? 입학 원서 제출 시에 재정보조를 신청하지 않은 학생은 어떤 경우에도 4학년까지 중도에 재정보조를 신청할 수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점 꼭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미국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그리고 국제학생이 미국 대학에 재정보조를 신청하려면 어떤 서류를 작성해 제출해야 되나? 굉장히 중요하죠. 자, 미국 대학에 재정보조를 달라고 할 때 Common App에 재정보조 신청할래? 라고 체크하는 난이 있어요. 어떤 분들은 체크하고 체크했으니까 돈 주겠지. 안 줍니다. 반드시 별도로 신청서를 내야 됩니다. 신청서는 굉장히 많아요. College Board가 만든 표준화 양식인 CSS Profile도 있고요. 또 오프라인으로 하는 ISFA, International Financial Aid Apply Form이라는 게 있고요. 각 대학의 자체 서류가 있고요. 그 다음에 그 Finance of Document, 여러 가지 서류가 있습니다. 어떤 학교는 자체 서류를 내라고 그러고 CS Profile도 내라고 그래요. 또는 시민권자는 FAFSA라고 그러죠. 뭐 그냥 PAFSA라고도 하는데 이 FAFSA 연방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는 FAFSA를 내야 합니다. 이 서류를 반드시 작성해서 제출해야 되고 여기에 부속 서류들을 반드시 내야 합니다. 이 부속 서류에 대해서는 좀 복잡하기 때문에 재정보조 신청이 필요한 학생들은 미래교육연구소에 컨설팅을 요청하시면 그 부속 서류에 대한 자세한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죠. 미국 대학의 Financial Aid 재정보조는 한 번 받으면 4년 동안 계속 받나? 아니면 매번 중간에 신청해야 되나? 네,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대학은 한 번 신청하면 4년도록 주되 매년 일정 금액을 올려서 주는 슬라이딩 시스템을 하고 있기도 하고요. 이 대부분 상위권 대학, 액수를 많이 주는 대학들은 리뉴얼을 하게 합니다. 매년 새로 쓰도록 하지요. 왜 그러냐? 더 주기 위해서예요.
그러니까 이 학생이 어려움에 처한 상황이라면 그만큼 액수를 더 주겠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Financial Aid를 받았는데 성적이 아주 엉망이 됐어요. 줄까요? 안 줄까요? 예, 경우에 따라 다릅니다. 어떤 경우는 Financial Aid는 그야말로 가정소득에 따라 주는 거기 때문에 성적이 뭐 C로 떨어져도 그냥 주는 학교가 있고요. 어떤 학교의 경우는 일정 성적 이하로 떨어지면 warning을 합니다. 예, 그런 경우에는 재정보조가 성적우수 장학금, 그 다음에 순수한 재정보조, 그 다음에 work study, loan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성적우수 장학금에서 문제가 발생했잖아요. 예, 그때는 warning이 들어옵니다. 너 재정보조 다 못 줄 수 있어. 어떡할래? 라고 이 얘기를 합니다. 그때는 성적을 높여야 돼요. 근데 성적과 일반적으로 재정보조는 관계가 없다. 네, 이 말씀을 드리고요. 네 번째가요. 재정보조를 받으면 언제부터 준비해야 되나? 네, 소득 기준은 미국 학교 기준 10학년 2학기 때부터 11학년 1학기 때까지가 소득 기준 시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미국 대학의 재정보조를 받겠다 그런다면 10학년 때부터는 준비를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주지 않는 대학 혹은 주어도 액수가 작은 대학을 apply하면 의미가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내가 많이 받고 합격도 할 수 있는 대학을 선정을 하면 그 대학에 맞춘 apply 준비, 즉 미국 대학 입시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맞춤형 준비를 해야 된다는 것이죠. 두 가지죠. 하나는 목표를 정해놓고 준비하는 방법이 있고 하나는 준비하다가 맞춰서 학교를 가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전자가 훨씬 더 효과적이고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재정보조 신청의 준비는 10학년부터 하고요. 본격적인 document 작성은 12학년 10월 달부터인데 몇 달 전에 준비를 하셔야 돼요. 미래교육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금년도 원서를 쓰는 학생을 대상으로 지금 Financial Aid 컨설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한창 진행되고 있습니다. 많은 학생들이 지금 와서 컨설팅 계약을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준비는 10학년부터, 액션은 11학년부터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자, 미국 대학이 마지막 질문입니다. 미국 대학이 재정보조 서류를 가짜로 작성하면 미국 대학이 모르지 않는가 라고 가짜 서류를 작성하는 분들이 가끔 계신 것 같아요. 또 어떤 분들은 자랑스럽게 내가 가짜 서류를 작성해서 돈 받았다 이러고 자랑하는 분들이 계세요. 또는 이런 분들이 계세요. 아무개 집은 소득이 3억인데 돈을 많이 받았어 이런 분들이 계세요. 예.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미국 대학들은 이미 한국 부모님들이 그런 마음을 간파하고 있다는 얘기죠. 이게 무슨 얘기한 거 아니? 콕 찍으면 걸립니다. 자, 미국 대학은 FAFSA의 경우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대리나 혹은 가짜로 작성을 하면 3년 이하의 징역에 25,000달러 벌금을 물린다. 아마 그렇게 돼 있을 거예요. Jail, 감옥에 가거나 25,000달러 벌금을 물리겠다라고 FAFSA에 하단에 그렇게 쓰여 있고요. CSS profile의 경우에는 가짜로 써 들통이 나면 퇴학 and 추방입니다. 아셨어요? 왜 그런 리스크를 안 하시려고 그러죠? 또 하나는 CSS profile을 썼을 때 앞뒤가 안 맞는 경우가 있어요. 부모님들이 잘 쓴다고 하지만 전문가들이 보면 요 요소는 요 요소는 거짓말을 썼구나 하는 게 보입니다. 그럴 경우에 미국 대학은 콕 찍어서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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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류를 내라 그럴 경우에는 꼼짝 말아요. 그러니까 제발 부탁입니다. 서류 가짜로 쓰지 마세요. 서류 정직하게 쓰세요. 부자 엄마들, 연봉 3억 5억 엄마들 가끔 서류 가짜로 써서 받는 분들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나 걸리면 제적의 추방이고 FAFSA 잘못 썼다 걸리면 감옥 가거나 25,000달러면 얼마예요? 한 3천만 원 벌금입니다. 그런 짓 하지 마세요. 아셨어요? 자, 오늘은 미국대학 재정보조 바로 알기 네 번째 강의를 끝내면서 또 기회가 있으면 더 자세한 정보를 갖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